손흥민, 못해서 골을 못 넣는 것은 아니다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요. 영국 풋볼 인사이더는 안토니오 콘테 감독은 골을 넣지 못하고 있는 손흥민을 언제라도 벤치에 앉힐 수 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3일 영국 런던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2-23 프리미어리그 6라운드 풀햄과 홈경기에 선발 출전해 후반 39분 이반 페리시치와 교체될 때까지 뛰었습니다. 개막 후 득점포를 가동하지 못하면서 현지 언론에서 선발 제외 가능성이 제기되기도 했던 손흥민은 안토니오 콘테 감독의 신뢰 아래 6경기 연속 선발로 나섰는데요. 골은 넣지 못했으나 손흥민은 맹활약했습니다. 공격적으로 활발하게 움직이며 수차례 위협적인 장면을 연출했는데요. 여기에 수비적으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공격 포인트는 없었지만 만점 활약을 인정받았습니다. 손흥민이 득점을 뽑아내지 못했지만 토트넘은 풀햄에 2대1로 승리했습니다. 개막 후 토트넘은 6경기서 4승 2무를 기록, 승점 14점으로 무패 행진을 이어갔는데요. 풋볼 인사이더는 손흥민이 아직 공격 포인트를 제대로 기록하지 못하고 있으나 토트넘을 위해서 많은 일을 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이 매체는 손흥민은 우리가 보는 것보다 더 많은 일을 해주고 있다. 그는 해리케인을 위해 압박부터 상대 견제를 분산시켜주고 있다. 이런 역할을 히살리송이 대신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라고 분석했는데요. 이어 손흥민이 절대 나쁜 플레이를 하거나 경기력이 나빠서 골을 넣지 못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조금 더 확실하고 꾸준한 수입이 없나 고민하시나요? 조금 더 안정적이고 확실한 수익을 원하시나요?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절대 부담드리지 않습니다. 편안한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자유로운 채팅과 함께하는 가족방. 늦은 밤, 새벽, 이른 아침 언제든지 부담 없이 문의주세요. 단 손흥민의 선발이 무작정 보장됐다고 보지는 않았는데요. 풋볼 인사이더는 그러나 콘테 감독은 손흥민이라고 해도 선발 라인업에서 뺄 수 있는 감독이다라고 지적했습니다.
풋볼 인사이더는 콘테 감독은 언제 어느 선수라도 빼거나 선발 라인업을 바꾸는 것에 주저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 해리케인이라도 뺄 수 있다라고 예상했습니다. 한편 챔피언스 리그에 3년 만에 복귀하는 토트넘이 이번 시즌 다크호스라고 합니다. 안토니오 콘테가 이끄는 토트넘은 지난 시즌 4위로 챔피언스 리그에 복귀했습니다. 2019-20 시즌 이후 3년 만에 챔피언스 리그에 출전합니다. 토트넘은 지난 시즌 마지막 경기인 노리치 시티전에서 5대0으로 승리, 아스널을 제치고 4위를 차지하며 챔피언스 리그행 티켓을 거머쥐었습니다. 토트넘은 8일 프랑스 마르세유 원정 경기를 시작으로 D조 예선을 시작하는데 예선 시작을 앞두고 맨체스터 시티의 첫 우승을 이끈 세르히오 아구에로가 이번 대회를 앞두고 토트넘을 다크호스로 지목했다고 영국 언론 미러가 6일 보도했습니다. 토트넘은 지난 2019-20 시즌에 챔피언스리그가 마지막 출전이었습니다. 콘테는 지난해 11월 부임 후 토트넘을 자신이 원하는 팀으로 완전히 탈바꿈시켰는데요. 그가 선호하는 3-4-3 포메이션은 최근 토트넘의 성공에 결정적인 영향력을 미쳤습니다. 쿨루셉스키, 해리케인, 손흥민의 파괴적인 전방 공격 라인을 형성했는데요. 토트넘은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 개막 6경기에서 4승 2무를 기록하며 좋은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토트넘의 챔피언스리그 출전은 해외 네티즌들에게 뜨거운 감자인데요. 몇몇 반응들을 살펴보자면 수요일 밤에 토트넘에서 챔피언스리그 음악을 듣기까지 기다릴 수 없어. 토트넘은 4위 안에 들지 않을 거야. 시즌이 끝날 때 이 트윗을 보러 와. 최대 16라운드까지 챔피언스 리그에 나가겠지. 물론 두 컵 경기 모두 토트넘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평균적인 선수 그룹이야. 힘든 싸움이 될 것 같아. 어떠한 기회를 잡기 위해서 1월 중원군이 필요해. 진정해, 우리는 이번 시즌 지금까지 잘하고 있다고. 손은 형편없고 비수마는 폼을 잡지 못했지만 스펜서와 도어티가 들어올 예정이지. 랑글레는 곧 데이비스를 능가할 거고 히살리송이 아직 골을 넣지 못했지만 긍정적이면 올라갈 수 있어. 이번 시즌 성적이 좋다는 데는 동의하지만 1월에 영입을 좀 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해. 이번 이적 시장은 별로. 라는 반응들을 보여주었는데요. 과연 토트넘이 챔피언스 리그에서 다크호스가 될 수 있을까요?